안녕하세요 여러분, 두통아입니다. 두통. 자, 오늘은 두통아가 가지고 온 것은 돈 버는 어플들인데요. 돈 버는 어플 이 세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캐시퀴즈인데요. 캐시퀴즈는 말 그대로 단어 퀴즈와 퀴즈를 풀며 상금을 받아갈 수 있는, 포인트를 받아갈 수 있는 어플입니다. 단어 퀴즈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초성이 주어진대요. 이 초성을 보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에 맞는 답은 저게 되겠네요. 주택가가 되겠네요. 이렇게 풀면 1포인트, 그 다음 문제를 또 맞추면 2포인트, 그 다음 문제를 맞추면 3포인트 점점 커집니다. 하지만 틀리면 초기화 된다는 점. 그리고 기회는 단 두 번, 주어진 시간 안에 단 두 번의 기회를 가지고 풀어내시면 됩니다. 그 안에 못 풀면, 시간 안에 못 풀거나 횃불이 다 꺼져버리면은 틀린 문제로 들어갑니다. 너무 어렵다 싶으시 초성 힌트를 하면 20초 늘어나면서 밑에 초성이 전부 열리게 되고요. 그 초성들을 보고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 자, 뭐, 니은. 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모르겠네요. 이럴 때는 초성 힌트, 광고를 보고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광고를 보고 시간을 좀 더 얻었고요. 여기 비읍과 니은이 있는데 바늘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풀면 2포인트. 근데 틀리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부러 틀려 볼게요. 자, 일부러 자, 다 틀리면 정답이 뜨면서 땡이라 뜨고요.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퀴즈. 이거 같은 경우는 광고를
이 다크 판타지 MMO 게임은 반드시 마법사를 선택하세요.
자, 광고를 보면 이 단어 퀴즈 밑에 있는 퀴즈를 풀 수가 있는데요. 이제 상식, 그리고 뭐 인물, 넌센스 등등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랜덤으로요. 밀가루에 설탕, 버터, 우유 따위를 섞어서 구운 과자가 문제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5개의 문제가 주어지고 시간 초과는 없습니다. 단 횃불 3개를 다 꺼뜨리면 틀린 문제가 된다는 점, 너무 어려우면 최소 힌트를 보고 오셔도 됩니다. 검색할 수도 있겠죠. 같은 경우는 비스킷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또 상식인데, 먹을 수 있는 동물의 살을 이루는 말은 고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계속 상식이 나오는데 다른 문제 나올 때까지 자격이 없음을 이루는 단어, 이거는 기 되겠습니다. 이제 인물 나왔죠. 제가 말하는 대한민국의 충무로를 대표하는 국민배우 들어와는 한정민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 퀴즈를 풀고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참여 가능하고, 한 번 참여하면 이 남은 시간이 다 떨어지기 전까지는 못 풉니다. 그 안에서 이제 다 풀고 나오는 게, 다 맞추고 나오는 게 더 이득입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알려드릴 것은 덕후코인 지갑이라는 건데요. 이런 캐시 퀴즈나 아니면 여기 안에 있는 부엉 독구, 모기 소탕편으로 해서 포인트를 이제 모은 거를 현금 출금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원래 이런 각자 어플에서 가능했지만 문제가 생겨서 따로 개발이 됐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환전하기가 버튼이 아닌 다른 이제 연동하기 버튼이 뜨는데, 전 이미 한 연동을 시켜놨기 때문에 환전하기 버튼으로 바뀌어져 있고요. 혹시라도 연동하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 연동하는 버튼이라든지 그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플을 들어가서 대부분 이 어플 들어오면 설정, 덕후 지갑 연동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은 이제 연결될 수 있는 그 고유 번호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 입력해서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거는 간단하니까 직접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전 이미 해서 더 이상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다음. 자, 그 다음으로 알려드릴 것은 스마트 클릭 캐시입니다. 스마트 클릭 캐시는 여기에서 주어지는 여기는 참여 미션, 사라져. 참여 미션, place 저장하기, 동영상 충전, 친구 초대 등등으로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기 밑에 있는 포인트 1, 포인트 2, 포인트 3에서도 모을 수 있습니다. 많죠? 자, 여기 참여 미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런 블로그 공유 아니면 뭐 블링타임 등등 해서 키워드를 입력하고 그 키워드대로 시키는 대로 하면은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블로그 저건데 어플을 들어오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다 할 수 있도록 적혀져 있습니다. 이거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통은 이렇게 바로 뜨는 경우가 있고요. 바로 뜨지 않으면 네이버에서 검색할 수 있도록 네이버를 열어주기 때문에 직접 검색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검색해서 찾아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쭉 내리다가 보면 방금 뭔가 이상한 걸 봤죠? 내리다가 보면요, 하나가 있어요. 이제 그게 어떤 거냐면 쭉쭉쭉쭉 내려오면은 여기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주시고요. 여기를 넘어왔으면은 위에 어떻게 돼 있죠? 요거를 다 해서 요 끝에 뭐라고 돼 있죠? 미션 시작하기를 누르라고. 그럼 미션 시작하기 누르면은 그대로 멈춰라. 타임 미션. 이거를 가만히 있으시 포인트를 줍니다. 만약에 확인을 누르거나 취소를 눌러버리면 포인트는 못 받는 거예요. 참을성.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포인트 적립이 됩니다. 자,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블로그를 공유하면 되는 건데요. 자, 여기는 제가 말했던 것처럼 홍미지 부평역점 검색을 하면요, 부평역 검색을 하면은요, 홍미지 부평역점이 뜨죠. 여기서 이제 어떤 거 하라고 돼 있죠? 블로그 공유해서 블로그에 공유를 하라고 됐습니다. 그럼 넘어가면은 단 확인 누르면 되는데 여기 블로그라고 돼 있는 걸 확인하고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포인트가 안 들어옵니다. 확인. 그러면은 적립 요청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적립 요청 누르고 자신의 네이버 아이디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확인 누른 후 적립을 해주시면은 포인트가 들어옵니다. 조금 복잡긴 하죠. 익숙해지면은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참여 미션은 그렇게 돼 있고요. Place 저장하기. Place 저장하기 같은 경우는 지금 광고 내역이 없긴 한데 말 그대로 이제 그 핫한 지역들 있죠. 이제 땡땡 서울에 강남에 있는 뭐 김밥집이라든지 아니면은 마라탕집이라든지 그런 집들이 있으면은 여기 이제 place 저장하는 거 하면은 포인트가 들어옵니다. 지금 제가 해놨기 때문에 없고, 동영상 충전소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동영상을 보고 포인트를 받는 방식이에요. 말 그대로 이렇게 누르면 자, 광고 나오죠. 광고를 끝까지 다 보셔야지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받을 생각은 없으니까 끝까지 다 봐야만 포인트 들어옵니다. 저는 뭐 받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친구 초대. 친구 초대를 하면 하고 그 친구가 저의 그 추천인을 집어넣으면은 500캐시를 그 친구가 받아가겠죠. 저도 받는지는 여기 돼 있네요. 친구 초대하면 회원과 친구분께 500캐시를 드립니다. 추천인은 입력해 주십시오. 이렇게 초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카톡, 뭐 블로그, 뭐 티스토리 홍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포인트 1이나 포인트 3 이런 거, 포인트 1 같은 경우는 광고가 없네요. 포인트 2 같은 경우는 어플들 다운받고, 자, 이거 나머지도 다 같습니다. 나머지도 그렇게 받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모은 포인트는 5,000부터인데 500이라는 수수료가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5,000원부터 출금할 수 있다는 게 나쁘지 않아요. 금방 모았기 때문에 요즘 많이 모아서 출금 신청을 했습니다. 출금 신청을 하면은 예금주, 은행, 계좌번호와 자기가 원하는 금액 5,000원부터 10,000원, 15,000원, 20,000원까지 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금주와 계좌번호가 일치해야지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신청한 경우 금액은 최소한의 당일 안에 들어옵니다. 주말이어도 당일 안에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볼 어플은 키링입니다. 키링은 이제 한마디로 열쇠, 디지털 키를 이제 여기서 한 번에 모아 사용할 수 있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키의 사용법을 보시면 공동현관 또는 뭐 이제 공동현관 또는 어디 이제 또 키가 사용되는 데 있죠. 스마트키 사용되는 곳, 거기서 이 디지털 키 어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혹시라도 어플을 깔면 한번 보시고요. 제가 근데 여기서 이제 강요하는 거는 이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는 거는 이게 아닙니다. 바로 이거예요. 야, 여기 참순이와 함께하는 채굴을 시작해보세요. 채굴 어플을 기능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 어플을 깔라고 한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NFT 랜덤 박스에서 행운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상태지, 원래는 이런 캐릭터, 이런 비슷하게 생긴 캐릭터가 나사못을 돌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NFT 여기에서 이 캐릭터를 얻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돌고 있고요. 이거는 8시간 동안 스타트를 눌러놓으면 8시간 동안 채굴이 되고, 채굴된 포인트는 여기 밑에서 이거 신발, 컬처랜드 문화상품권, 올리브영 기프트카드 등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본 상품은 한정수량으로 다 떨어질 시에 다른 상품으로 바뀝니다. 저는 일단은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요거 왜 좋냐 하면 이제 기프티콘 같은 식으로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데, 자신이 필요가 없다, 샀는데 자신한테 맞지도 않고 필요가 없다 할 경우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팔라고 있죠. 요런 팔라고 어플에 팔아버리면은 됩니다. 팔리면 현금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홍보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요 키링 어플의 채굴과 랜덤 박스 보여드릴게요. NFT를 받을 수 있는 랜덤 박스인데 NFT 나오진 않아요. 이걸 누르면 이 포인트가 그냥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인트가 차감이 되면서 여기 얼마 받았는지 뭐가 들어왔는지 확인이 됩니다. 이걸 또 하면 깡또 나오긴 해요. 그리고 또 하면은 1.4, 그리고 또 하면은 3. 이게 운이 좋으면 지금 돌고 있는 캐릭터, 그 캐릭터도 받습니다. 그 캐릭터랑 원래 캐릭터랑 지금 캐릭터가 다른 게 뭐냐면, 원래 캐릭터랑 이거랑 다른 게 뭐냐면요, 채굴 속도가 좀 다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몰라요. 그렇게 해서 오늘 네 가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들은 중에서 제가 그나마 추천하는 거는 스마트 클릭 캐시입니다. 스마트 클릭 캐시는 진짜 좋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 틈틈이 해주시면은 하루 만에 10,000원, 20,000원 출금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하여튼 500 수수료가 빠진다는 거, 500원 수수료 빠진다는 거 감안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